이웃들의 고민 상담소 오톡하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의 고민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김해시 장애인체육회 이사로 맡고 있는 권우현입니다.
네, 오늘 어떤 고민이 있어서 찾아와 주셨어요?
경남 지역의 우리 장애인분들이 어떻게 사회활동을 잘 할 수 있는지 고민입니다. 저 역시도 이제 장애인 쪽에 오랫동안 역할을 해오다 보니까 장애인들이 체육활동 이런 부분들이 지금 장애인 체육 우리 사무국이나 체육에서 잘 하고 계시지만은 조금이라도 또 장애인들한테 더 편하게 체육 활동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장애인 이런 부분들은 제가 한 25년 전부터 이제 이렇게 해가 왔기 때문에 장애인 이런 체육회는 한 20년 전부터 저희들이 장애인 래프팅대회, 장애인 등반대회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은 이제 이렇게 쭉 해가 왔습니다. 해가 오자 이런 부분들 김해의 경남 장애인 체육회가 아마 1호를 아마 김해가 생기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서도 그리함으로 해서 우리 장애인 체육회가 이리 발전을 해나가고 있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장애인 체육회에 이사를 몸을 담고 있지만은 우리 장애인들을 체육 활동에 건강증진과 다양한 체육 활동 이런 부분들을 할 수 있게끔 옆에서 또 이사로서 자그마한 체육회 이런 부분들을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기 위해서 체육회 사무국에만 혼자서 또 이렇게 해나가는 것보다 사무국과 우리 이사들이나 이런 부분들을 간담회를 해서 더욱더 장애인들 체육이 발전될 수 있게끔 해나가도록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체육 이 활동 이런 부분들을 이제 지금 하나 지금 폭넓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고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폭넓게 가게 되면 기업체나 이런 부분들을 우리 장애인 체육 활동하는 인재들 육성을 좀 더 많이 시켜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어떻게 좀 답답한 마음은 가벼워지셨을까요?
생각 외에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예, 제가 또 이런 자리에서 또 이렇게 말을 나눌 수 있다 그런 자체가 또 우리 장애인들 전체에 다양하게 이런 부분이 널리 좀 알려져서 또 이런 부분들을 참고로 해서 부족한 점이 있으면 그분들한테도 소리를 들어서 차후에라도 지지상을 받아서 또 대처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또 고민이 생기시면 언제든지 오톡하지 찾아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